계시록 십육 장 팔 절의 말씀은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되어진지라. 그 재앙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며 또 회개하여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더라. 이 말씀입니다. 이것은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어? 이제 그 태양에 쏟는다. 이거는 이제 태양이 엄청 뜨거워지는 거죠. 음. 그래서 태양이 엄청 뜨거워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대접재앙을 보니까. 그런데 이 사람의 심장에 쏟아 쏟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. 그래서 사람의 심장이 태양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의 심장에 쏟으니까 이 사람의 마음이 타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태양에 쏟음에 해가 더욱 뜨거워져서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몸에 화상이 예, 이제 살이 상하더라. 화상이 임해서 살이 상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러면 이 재앙들은 이제 어, 행하는 권세는 예, 이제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, 이제 예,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며 어, 깨닫지 못하며 더욱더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을 저주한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 태양에다가 어? 태양을 쏟으니까 태양이 뜨거우니까 아 이제 사람들의 이 심장에 이 에, 쏟으니까 마음에 쏟으니까 이제 화인을 맞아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조롱하고 더욱더 이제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을 저주하는 이 상태까지 온다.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차차차차 아, 사람의 육신을 죽여가고 또 혼을 죽여가고 어? 이제 겉사람과 속사람을 하나님이 죽여가는 것을 말합니다. 그래서 이 세상을 전방위적으로 어? 이제 산도 어, 이제 피폐하게 되고 강도 피폐하게 되고 바다도 피폐하게 되고 사람의 마음도 피폐하게 되고 또 어, 이제 그 목사들 말, 예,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도 피폐하게 돼가지고 다 썩은 물이 돼서 어? 이제 하나님을 저주하는 이제 화인까지 마음에 맞게 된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을 어, 이제 사람의 몸이 상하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리고 뜨거우니까 그 이제 고통, 어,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이제 넷째 대접 천사가 이 땅에 부어질 때 이제 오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이들이 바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의